말씀의 변화를 누리는 하루, 벌스데이 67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은 에스라 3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여러 마을에 흩어져서 자리를 잡은 지 일곱째 달이 되었을 때에 일제히 예루살렘으로 모였다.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의 동료 제사장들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그의 동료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규정된 대로 번제를 드릴 수 있도록 이스라엘 하나님의 제단을 쌓았다. 그들은 그 땅에 사는 백성들이 두렵기는 하지만 제단이 서 있던 옛터에 제단을 세우고 거기에서 아침 저녁으로 주님께 번제를 드렸다. 초막절이 되니 기록된 대로 그 절기를 지켰다. 그들은 또한 규례를 따라서 날마다 정해진 횟수대로 번제를 드렸다. 그런 다음부터 그들은 늘 드리는 번제 외에도 초하루 제사 때와 거룩하게 지켜야 하는 주님의 모든 절기를 맞이할 때와 주님께 자원예물을 바칠 때마다 번제를 드렸다. 주님의 성전 기초는 아직 놓지 않았지만 그들은 일곱째 달 초하루부터 주님께 번제를 드리기 시작하였다. 백성은 석수와 목수에게는 삯을 주어서 일을 시키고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에게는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어서 페르시아 왕 고레스가 그들에게 허락한 대로 레바논에서 백향목을 베어 바닷길로 욥바까지 띄워 보내게 하였다. 백성이 하나님의 성전터가 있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지 이태째가 되는 해 둘째 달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들의 나머지 동료 제사장과 레위 사람과 사로잡혀갔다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모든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20살이 넘은 레위 사람을 주님의 성전 건축 감독으로 세웠다. 예수아와 그의 아들들과 친족과 호다위야의 자손 갓미엘과 그의 아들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님의 성전 짓는 일을 감독하였다. 레위 사람 헤나닷의 아들과 손자와 친족들도 그들과 함께 일을 하였다. 직진의 일꾼들이 주님의 성전 기초를 놓을 때에 예복을 입은 제사장들은 나팔을 들고 레위 사람 가운데서 아삽 자손들은 자바라를 들고 이스라엘 왕 다윗이 지시한 대로 저마다 주님을 찬양하려고 자기의 자리에 섰다. 그들은 서로 화답하면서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의 찬송을 불렀다. 주님은 어지시다. 언제나 한결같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신다. 주님의 성전 기초가 놓인 것을 본 온 백성도 목청껏 소리를 높여서 주님을 찬양하였다. 그러나 첫 성전을 본 나이 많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가문의 우두머리들은 성전 기초가 놓인 것을 보고 크게 통곡하였다. 또 다른 쪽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기뻐하며 즐거이 노래하였다. 환성과 통곡이 한데 뒤섞여서 소리가 너무나도 크고 시끄러웠다. 그 소리는 멀리서도 들을 수 있었으나 어느 누구도 환성인지 통곡인지 구별할 수 없었다. 아멘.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본문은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의 기초를 다시 놓는 순간을 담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무너져 있었던 성전, 폐허가 되어버린 예배의 자리, 그곳에서 다시 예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을 보면은 아직 불안정한 상황이었습니다. 적들이 여전히 죄를 둘러싸고 있었고 나라가 완전히 회복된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먼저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번제를 드립니다.
여러분, 예배는 모든 것이 안정된 다음에 드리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먼저 찾는 선택이 바로 우리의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이 어지럽고 불안할수록, 때로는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가득할수록 우리에게는 더 깊은 예배가 필요합니다. 예배는 우리 영혼의 회복의 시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백성들을 보면은 성전의 기초를 놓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아직 건물이 완성된 것도 아니고 눈에 보이는 변화는 크지 않았지만 그 기초 위에 하나님의 임재와 공동체의 정체성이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무너진 영역이 있다면 가장 먼저 예배의 기초부터 다시 놓아야 합니다. 말씀 앞에 앉는 시간, 조용히 드리는 기도, 무너진 내 마음을 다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 시작, 여러분, 그게 기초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기초 위에 다시 세우십니다. 성전 기초가 놓이자 젊은 세대는 기쁨에 찬 찬양을 드리고 나이 든 세대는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한쪽은 새로운 시작에 감격하고 다른 한쪽은 과거의 영광과 비교하며 슬퍼합니다. 하지만 그 모든 소리가 함께 어우러져서 하나님 앞에 큰 울림이 되죠. 신앙의 자리에서 우리는 각기 다른 감정과 배경들을 가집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기쁠 때도 그리고 슬플 때도 그 감정 모두를 하나님 앞에 다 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살아있는 예배입니다. 우리 아버지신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감정을 가지고 나아가서 내어드리고 쏟아놓고 하나님께 요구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예배이죠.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은 무너진 자리에서 다시 예배를 시작했습니다. 그 예배는 완전하지 않았고 아직 성전도 없었지만 하나님의 회복은 그 기초 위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무너진 곳에서도 예배하는 자를 통해 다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우리도 불완전한 우리들의 자리가 있다고 한다면 그 자리, 그 모습 그대로, 그 상황 그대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그 첫 예배를 드려보면 어떨까요? 분명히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때의 회복으로 함께 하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과 함께하며 회복하신 하나님 온전히 붙들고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은 참으로 일하시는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무너진 자리에서 우리 주님을 다시 한번 예배합니다. 환경이 완벽하지 않아도, 마음이 다 준비되지 않아도 주님 앞에 바로 서겠습니다. 이 작은 시작 위에 아버지 하나님, 다시 회복을 시작해 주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작은 영역들 하나하나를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